또한 네, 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그리고 디에스 가족분들, 또 두식이 팬분들까지 반갑습니다. 또박입니다. 제가 어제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속썩이는 놈, 우리가 대동단결하자. 대동단결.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역시나 역시는 역시다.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이게 상승입니까? 거기에다가 하락하다가 그나마 아랫꼬리 달려주고 그냥 보합권으로 머무는 모습이에요. 지금 팔월 사일 오후 두 시경이거든요. 아마 제가 볼 때는 그냥 이렇게 재미없게 장 마감할 것 같다. 대신에 고무적인 거는 이 추세 깨지 않았다. 깰까 말까 하려고 이렇게 갔었지만 버텨주고 그래도 보합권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힘 합쳐야 되니까요. 대동단결해서 영상 하단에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일 초도 안 걸립니다. 일 초도. 제발 좀 눌러주시라고 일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하나, 원. 다 누르셨죠? 눌렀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상승 흐름은 맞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어 봤을 때 아직 단기 하락 추세를 못 벗어나고 있다. 대신에 여기 이제 위로 뚫을 준비를 하려고 비벼주는 모양새로 보인다. 이게 희망적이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두산에너빌리티 모멘텀은 많습니다. 모멘텀이 많아요. 주가로 장난칠 뿐이지 모멘텀은 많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여드는 파동이 작아지면서 모여드는 이거 뭐라고 했습니까? 삼각수렴. 과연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삼각수렴을 위로 뚫어줄 수 있을지 그거 저 또박이랑 같이 지켜보자 했잖아요. 기억나시나요? 자, 올해 초에 신한울 삼, 사호기 원전 주기기 공급 체결했잖아요. 원래 탈원전 정, 정책 때문에 중단됐었다가 이번에 십 년 계약 하게 됐는데 그 규모가 거의 삼조 원 가까이였다. 이조 구천억 원. 근데 왼쪽 기사 보시면 칠월 달에 나왔던 기사, 신규 원전 건설을 검토한다. 그러면 수주가 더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달 말에 그 계획이 나올 것이다 얘기가 나왔고, 또 뭐 있었나요? 아, 여기는 저기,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칠천오백 분 가까이 계시거든요. 이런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계시는 종목 관련된 뉴스들 뿐만 아니라 시황자료, 팔월 달에 수익 낼 수 있는 무료 추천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영상 중반쯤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 칠천오백 분과 함께 같이 공부하시면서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우측 번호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무료니까 편하게 그냥 문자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배터리 재활용 시장까지 선점하겠다 하면서 두산 리사이클 솔루션 설립했잖아요. 앞으로 폐배터리 시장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차세대 먹거리까지 찾아 나선 거죠. 그리고 어제 올라왔던 기사를 보면 앞으로 이제 환경 문제 때문에 에스엠알이라고 소형 모듈 원자로 이게 각광을 받게 될 텐데 미국에다가 최초로 이 에스엠알을 건설하게 되는 프로젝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낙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어제 기사를 보면 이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에다가 이거 승인해주세요 하고 신청서를 제출했다. 이게 승인만 되면은 바로 부지 고르는 거랑 뭐 굴착, 굴착 이런 거 같은 준비 작업을 바로 시작에 들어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주가가 이렇게 너무 재미없을 뿐이지 악재가 있는 건 따로 아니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셔라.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서도 너무 죄송해요. 안 그래도 이렇게 꼴사나운 차트 보시면서 하루하루 지나면서 해탈하는 경지에까지 이르셨다고 막 댓글에 달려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분산 투자합시다. 분산. 씨를 여러 곳에다가 뿌려놔야지 한 곳에다가만 뿌려놓으면 만약 그 한 곳에 비가 와버리면 이거 수확 어떻게 할 거예요? 맞지 않습니까? 여러 곳에다가 씨 뿌려놓고 그 중에서 골라서 수확하면 되잖아요. 저희 텔레그램 방에 다른 종목들 정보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정보랑 추천주들 활용해서 우리 이제 행복하게 투자해보자고요. 무료로 투자 인생을 바꿀 수 있다. 편하게 문자만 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은 어떠신가요? 이 차트처럼 변동성 커 보이는 거에 어 나도 저거 사고 싶다. 저거 사면 돈 많이 벌 것 같은데? 하면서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어떤 이슈가 있는지 찾아보지도 않고 매수하셨다가 이런 꼭대기에서 물리신 적 없나요? 지금 이 차트는 모비스라는 기업의 차트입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올랐다가 갑자기 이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요. 최근 삼, 사일 동안 특히 그저께 어제 시장이 전체적으로 주춤했습니다. 왜냐? 경제력 일 등인 미국이 흔들렸기 때문이죠. 미국에서 신용등급 하향을 발표를 했고 그게 발표가 되자마자 새벽 미국 장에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기술주 모아져 있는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시장을 주도해왔던 이차전지와 뭐 자동차라든지 반도체 이런 섹터들 포함해서 대체적으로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죠. 그렇게 시장이 주춤하는 사이 투자자들은 그저께와 어제 새로운 이슈를 찾아 떠납니다. 그게 뭐였냐? 초전조, 초전도체요. 꿈의 물질이라 불리는 초전도체. 이거는 이제 전기 저항을 하나도 안 받게끔 해서 전력 손실을 방지를 하고, 지금까지는 극저온이나 극고온, 고압 이런 환경에서만 가능했던 일인데 우리나라 연구진들이 상온에서도 이게 가능하다 라면서 논문을 발표를 했고 그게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 논문을 정식으로 발표한 게 아니라 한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에 게재를 한 거예요. 우리 이거 발견한 것 같으니 한번 봐달라, 이런 식으로 인터넷에 그냥 게시를 한 겁니다. 근데 이게 이론상 가능하다면 모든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꿈의 물질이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설레발을 떨게 된 거죠. 이게 진짜 검증이 되고 여러 번의 실험에서도 가능하다는 게 입증만 되면 이 초전도체 관련된 주식들 날아갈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연구진들은 이걸 개발했기 때문에 노벨상도 거뜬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지금까지는, 지금 현재까지는 가정일 뿐이다. 이 모비스뿐만 아니라 관련주, 대창, 이 기업도 지금 이십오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아직 검증이 안 됐기 때문이죠. 어제 장 끝나고 오후 다섯 시쯤에 어떤 기사가 올라왔냐? 속보라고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보이십니까? 상온 초전도체를 엘케이 구십구 구십구 이렇게 칭하고 있는데 그거를 검증하는 위원회에서 초전도체 아닌 것 같다. 이 한국 연구진들이 발표한, 공개한 그 영상에서 보면 어떠한 전기적 저항도 받아야 하, 하지 않기 때문에 밑에 자석이 있으면 그 위에 물, 그 초전도체 물질이 이렇게 떠야 된단 말이죠. 이 현상을 마이스너 효과라고 하는데 영상에서 보면 붙어있다. 이건 초전도체가 아닌 것 같다 라는 기사 하나로 지금 오늘 난리가 난 겁니다. 아 참, 이 기사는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렸던 거고요. 칠천오백 분 들어오셔서 이런 속보같이 속도가 생명인 정보라든지 경제 뉴스, 개별 종목 이슈 이런 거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핸드폰 번호로 숫자 육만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가능하세요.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이 칠천오백 분과 함께 시장 흐름 읽어 나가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무료니까 편하게 문자 주세요. 자, 아무튼 그래서 투자는 가치를 보고 해야 하는데 아직 검증되지 않은 가치는, 그리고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 투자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지금 테마거든요. 테마. 사람들이 테마주 위험하다 위험하다 하는데 실체가 있는 테마는 괜찮습니다. 예를 들면 이차전지 실체가 있잖아요. 실제로 배터리 시장이 커가는 게 눈에 보이고 양극재, 음극재 생산량 늘린다는 소식 들려오고 이런 실체가 있단 말이죠. 근데 아직 검증되지도 않고 개발이나 생산 아직 시작도 안 된 이런 테마 너무 섣불리 하지 마셔라. 이거는요, 검증 받았다는 뉴스를 보고서 확실하게 들어가도 그 이후에 엄청 날아갈 모멘텀이에요. 이해되시나요? 투자는 욕심 낼수록 오히려 마음이 조급해져서 정보에 기반하지 않은 채 섣부른 판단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뉴스 기사들 저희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시황 자료도 올려드리고 있고요. 매일 장 끝나고도 이렇게 종목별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이런 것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서 차분하게 투자해도 수익은 많이 난다. 여기에 정보뿐만 아니라 무료 추천주도 나가고 있어요. 왼쪽 보시면 피에스케이 홀딩스라는 종목 저희가 사월 십일일에 편입을 했는데 추천을 드렸어요. 그게 차트에서 보면 여기에요. 여기에서 매수 추천을 드렸고 이게 어떻게 됐습니까? 최고가 찍을 때까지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도 종목 하나 더 있잖아요. 프로텍. 저희가 삼월 이십사일에 드렸는데 여기에요. 이쯤에서 추천을 드렸고 이게 또 이렇게 최고가 찍을 때까지 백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버렸다. 그러니까 투자를 너무 급하게 정보도 없이 하시면 탈납니다. 정보 받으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시장 흐름 읽을 줄 아시고 이런 추천주로도 수익 많이 내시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 지금까지는 내가 투자를 잘못하고 있었구나. 앞으로는 좀 바뀌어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희 함께 현명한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지금 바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일 초밖에 안 걸립니다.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종목, 꿀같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